안녕하세요. SPI 고병기 콘텐츠 에디터입니다. 네, 새해 첫날입니다. 새해 뭐 일월 일일은 아니고 새해 첫 출근 날인데 이지스 자산운용 대체증권 투자 파트의 박준호 팀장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요즘 자주 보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기고를 열심히 쓰셔서 그런 것 같은데, 어, 저희 오늘 두 가지 주제로 얘기를 해볼 텐데, 일단은 영국의 슈퍼마켓 리츠에 대해서 하나 얘기를 해볼 거고, 두 번째는 이제 작년에 글로벌 리츠 시장을 간단하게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볼까 하는데, 먼저 영국 슈퍼마켓 리츠 얘기를 해보죠.
네.
그 오늘 자 저희 이제 SPI 기고를 해주셨는데, 이 제목이 영국 슈퍼마켓 리츠의 공고한 해자였어요.
네.
그러니까 어찌 보면 되게 뭔가 어, 단단한, 앞으로 좀, 앞으로도 괜찮다 이런 어떤 뉘앙스를 주는 기고글인데, 사실은 이게 리테일 리츠라는 게 뭐 저희가 시작 전에 잠깐 이마트 얘기도 했지만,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보면 이 이커머스의 발달, 그리고 각 나라별로 사정은 다르지만 인구 구조의 변화 때문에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잖아요.
음, 네네. 음, 네. 네.
미국 같은 경우도 이제 사이먼 프로퍼티가 대표적인 쇼핑몰 리츠인데, 그 리츠도 상당히 이제 지난 십 년간 시총이 많이 이렇게 줄었었고, 예, 우리나라 리테일 리츠도 고전을 하고 있는데, 영국의 이 제목만 봐서는 상황이 좀 다를 것 같아요.
네. 아, 네.
<laughs> 한번 어떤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사실 두 가지 측면에서 이번에 슈퍼마켓 리츠에 대해서 이제 글을 썼는데요. 어, 첫 번째는 작년에 뭐 이따 다시 얘기하겠지만은 작년에 글로벌 주식시장, 리츠 시장이 굉장히 다 어려움을 겪었는데 올해도 쉬운 시장은 아닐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쵸. 네.
작년에는 금리가 굉장히 가파르게 올랐던 점들이 굉장히 악재로 작용했는데 올해도 특히나 유럽 같은 경우는 경기 침체가 미국보다 더 큰 폭으로 침체가 예상되기 때문에 어, 그런 면에서 경기 방어주 그런 성격을 가진 리츠를 좀 소개해보자 이렇게 하나를 주제를 잡았고요.
음.
어, 두 번째로는 우리나라도 이제 대형마트를 가지고 있는 이런 리츠들이 있는데 어, 대형마트들의, 대형마트 미래에 대해서 사람들이 그렇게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지는 않아요.
네. 그쵸.
근데 우리나라와 그러면 영국이 좀 다른 점이 어떤 점인가 이런 차별점에 대해서 조금 더, 어, 관심을 가지고서 이런 두 가지 측면에서 좀 소개를 해드려 봅니다.
음. 알겠습니다. 영국 슈퍼마켓 리츠는 어떤 점이 다른가요?
어, 우선은 제가 경기 방어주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내년도에 경기 침체가 예상된다 말씀드렸는데 기본적으로는 이 소비자들의 소비 자체가 침체되기 때문에 경기 침체를 예상하는 거고요.
음.
저희가 보통 필수 소비재는 그래도 좀 경기 방어적인 성격이 있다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 안에서도 뭐 저희가 그로서리라고 얘기하는 이런 식료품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저희 의식주랑 관련이 있는 그런 섹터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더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네네. 그쵸. 연말에 보니까 확실히 이제 필수 소비재라든지 이마트가 물가 안정 프로젝트를 하더라고요.
아,
이 주말에 장을 보러 가려다 못 갔어요. <laughs> 주차할 데가 없다 해서. 네, 맞아요. 중요합니다. 이거는 사실은. 네.
그 영국 슈퍼마켓 리츠는 영국에서 우리나라도 좀 익숙한 기업인데 음. 테스코나 세인즈버리 이렇게 대형 슈퍼마켓들을 임차인으로 보유하고 있고요.
네. 음, 네.
총 여덟 개의 임차인을 보유하고 있는데, 어, 슈퍼마켓 그 사이트 자체는 한, 어, 일흔여섯 개를 운영하고 있고, 어, 여기서 뭐 테스코나 세인즈버리의 이제 점유율 자체는, 어, 포트폴리오의 점유율 자체는 한 거의 팔십 퍼센트가 좀 넘어갑니다.
음, 음, 네.
시장 점유율보다는 조금 높은 편인데 원래 그들 사업자들이 시장 점유율이 워낙 높기 때문에 어, 거의 시장과 좀 비슷한 그런 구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이 슈퍼마켓 인컴 리츠가 제일 큰 어떤 그런 리테일 리츠인가요, 영국에서?
아니요, 리테일 리츠 중에는 다른 리츠들도 있는데 리테일 안에서도 어, 슈퍼마켓에 굉장히 포커스된 그런 리츠다.
네. 음, 슈퍼마켓. 네. 음, 음. 경쟁 경쟁할 수 있는 그런 리츠는 없나요? 유사한.
어, 슈- 그 다른 좀 복합 리츠들이 있는데 이렇게 슈퍼마켓만 전문적으로 하는 리츠는 어, 영국에서는 이 리츠가 하나가 예, 유일합니다.
음, 슈퍼마켓만 하는. 네. 아, 유일하군요. 네네. 어찌 보면 이제 영국인들의 어떤 일상을 저희가 가늠할 수 있는 어떤 생활, 뭐 패턴을 알 수 있는 그런 리츠겠네요, 이거는 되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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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음.
네, 보통 저희가 필수 소비재 경기 방어주 성격을 가졌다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이천십칠 년 정도에 상장했는데 음. 상장 이후로 최근에 이 슈퍼마켓 리츠도 이천, 이제 작년이죠. 이천이십이 년에는 좀 주가가 좀 조정받긴 해서 어, 누적 수익률이 좀 빠지긴 했는데 어, 총 누적 수익률은 연율로 하면은 육 점 오 퍼센트 정도가 나오고요.
네.
이제 다른 리츠들 아니면 다른 주식과 비교하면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꾸준히 올라간 성격이 있어요.
음,
그런 면에서 굉장히 경기 방어주 성격을 잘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네. 음, 알겠습니다. 이게 영국은 어떤가요? 실제로도 이제 영국도 마찬가지로 한국도 마찬가지로 이커머스는 계속 성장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 그에 따른 영향은 좀 어떤가요?
네. 영국이 유럽 내에서 가장 이커머스가 잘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그런 국가고요.
아, 그런가요? 네.
데이터로 보면은 저희가 보통 온라인 침투율이라고 하죠.
그렇죠. 네.
사람들이 소비하는 가운데 온라인으로 소비하는 비중이 어느 정도냐고 했을 때 어, 우선 중국을 <laughs> 눈으로 하면은 음.
네, 네. 음, 음.
우리나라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는 국가고요. 이게 사람들 굉장히 집중해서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음,
근데 영국도 마찬가지로 우리나라랑 이제 영토 크기는 우리나라보다 좀 더 큰데 좀 잉글랜드만 두고 따져봤을 때는 굉장히 좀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거든요.
음.
그 영국도 온라인 침투율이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 돼서 음. 우리나라랑 비슷하거나 조금 더 이렇게 굉장히 속도가 빠른 그런 국가고요.
네네.
그만큼 리츠 안에서 다 연결돼 있는데 그만큼 영국은 물류 섹터가 굉장히 핫, 핫했던 섹터고 굉장히 잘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 면에서 사람들의 오- 그 소비 행태 자체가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굉장히 잘 전환되고 있는 그런 국가라고 할 수 있죠.
네네네. 음.
아까 이제 인구 구조도 보면 중요할 것 같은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계속 이제 어쨌든 인구가 계속 줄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 전반적인 산업에 대한 어떤 동력, 성장 엔진이 많이 이렇게 약화되고 있는데, 이 영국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영국은 이전에 제가 영국 기숙사 리츠하면서 인구 구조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네. 학생들은 확실히 늘어나고 있다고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네. <laughs> 우리나라는 작년을 처음으로 기점으로 해서 총인구 자체가 감소하기 시작했어요.
네. 네. 음. 네네네.
출생률 자체는 뭐 이전부터 굉장히 계속 이제 하강 곡선을 그리고 있는데, 사람들의 평균 기대 수명이 늘어나면서 총인구는 그동안에 이제 성장했다가 이제서부터 이제 빠지는 구조거든요.
음. 네네네. 음, 음. 네.
근데 영국은 한 이십 년 전에 그때 출생률이 영국도 마찬가지, 우리나라 마찬가지로 이제 감소하다가 그때서부터 이제 반등하기 시작해서 지금은 앞으로 이십 년 동안은 계속 더 출생 인구가 늘어나서 총인구가 자체가 늘어나는 구조거든요.
음. 음. 네네. 음, 음. 네네.
그런 면에서 우리나라는 앞으로는 이 소비를 할 수 있는 음. 소비층 자체가 이렇게 굉장히 좀 저감된다고 하면은 영국은 소비할 수 있는 인구 자체가 굉장히 늘어나는 구조라서 더 좋은 구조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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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오늘 제가 흥미로웠던 건 또 이 약간 영국의 슈퍼는 이커머스에서도 이커머스 발달에도 잘 대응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셨는데 어떤 점이 다른 건가요?
네. 네. 사실 저도 깜짝 놀란 부분인데요.
음.
어, 저희 기고글에 보면 이제 차트를 올려놨는데 영국에서는 슈퍼마켓 중에 테스코가 일 위 사업자예요.
음. 네네네.
테스코가 전체 시장 점유율의 이십칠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는데 온라인만 치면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음. 온라인이 더 높네요.
네, 온라인에 더 높고요.
네. 네. 음.
그렇다는 말은 기존의 오프라인 플레이어가 온라인에서 더 잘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어, 테스코뿐만 아니라 다른 대부분의 이제 슈퍼마켓들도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고요.
음. 온라인에서 그러면 일 위가 테스코인가요?
네, 맞습니다.
어, 이 위, 이 위나 삼 위는 뭐 아마존 같은 데는?
너 아마존이 뭐 미국에서도 그 식료품 섹, 이 카테고리 자체는 온라인으로 잘 하고 있지 못했어요.
네. 음. 음, 음. 네네네.
그 이유가 다른 공산품들은 자체적으로 보유해서 이제 팔면 되는데 음.
음.
식료품은 굉장히 유통기한이 짧아요. 그래서 이거를 잘 못하고 있었는데 이전에 몇 년 전에 홀푸드라는 업체를 인수하면서 그것을 통해서 온라인으로 잘 하, 도전해볼 것이다, 이런 기사들은 많이 있었는데 아직까지는 크게 두각을 나타내고 있지는 못하고요.
네네네. 음. 그 영국에는 약간 이를테면 마켓컬리 같은 그런 회사는 없는 건가요?
어, 하나 있습니다.
음.
<clears throat> 오카도라는 회사가 있고요. 그 회사는 이제 슈퍼마켓 회사인데 오프라인 매장은 하나도 없이 온라인으로만 하고 있고, 그 회사가 굉장히 잘 하고 있는데 그 회사보다 기존에 있던 슈퍼마켓들이 더 잘하고 있는 거죠.
네. 음, 음. 네네. 음. 음. 오카도는 점유율이 얼마나 되는 거예요?
오카도는 그 점유율이 한 전체적인 온라인에서는 십사 퍼센트 정도 되는데, 물론 네, 물론 이것도 단일 업체가 신생 업체가 이 정도 하는 것은 굉장히 잘하고 있긴 한데 그렇다고 그 전에 대형사들보다 더 잘하고 있냐면 그건 아닙니다.
음. 차이가 좀 있네요. 네. 음. 네네네. 음. 음.
그리고 이제 좀 흥미로웠던 게 피비의 나라 영국이라고 해서 이 피비 상품 비중이 높은 것도 어찌 보면 이제 슈퍼마켓 인컴 리츠 같은 거에 되게 장점이다.
네. 네. 네.
뭐 리, 그런 임차인들 있는 게 이런 설명 해주셨는데 어떤 식으로 영향을 주는 건가요?
네. 네. 기본적으로는 저희가 부동산에서 임차인의 비즈니스가 굉장히 잘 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네.
물론 이 슈퍼마켓 리츠 같은 경우에는 임차인들이랑 그 맺은 임대차 계약 기간이 뭐 십오 년 정도로 굉장히 길거든요. 뭐 어떻게 생각하면은 그동안에는 이 슈퍼마켓, 정말 슈퍼마켓 사업자들이 비즈니스가 up and down이 있더라도 난 어쨌든 정해진 임대 수익을 받는다는 측면에서 괜찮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결국 장기적으로는 임차인의 경쟁성이 있어야지, 음. 경쟁력이 있어야지 임대료를 나중에도 더 비슷하게 받거나 아니면 올려받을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 면에서 슈퍼마켓들이 잘 경쟁력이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나라 이마트나 뭐 롯데마트, 홈플러스가 일, 이, 삼 위 사업자인데 이들도 굉장히 따라하고 싶은 게 영국의 슈퍼마켓이에요.
네.
어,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피비 상품을 높이고 싶어 하는 거세요.
아, 네. 네. 네네네네. 음.
뭐 조금 더 말씀드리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슈퍼마켓을 운영하는데 피비 상품이 없이 보통 반대되는 개념을 내셔널 이제 브랜드라고 해서 엠비 상품이라고 하는데, 뭐 라면 식품에서도 중요한 뭐 그런 식품 사업자의 뭐 누구나 아는 그런 라면을 다 갖다 놔야 되고, 우유도 사람들이 잘 알고 있는 엠비만을 갖다 놔야 된다고 하면은 차별점이 없거든요.
네. 네. 엠비. 네. 음. 음, 음, 음. 그쵸. 네.
근데 사람들이 유통업자를 굉장히 신뢰한다, 그들의 피비 상품을 좋아한다고 하면은 그들 자체적인 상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거기도 굉장히 경쟁력이 이제 뛰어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그러네요. 이게 제가 이제 뭐 슈퍼마켓 인컴 리츠 이번에 이제 기곡을 에디팅하면서 이제 홈페이지랑 뭐 이런 이런저런 이제 링크드인이나 또 이제 트위터도 하더라고요.
네.
한번 찾아봤는데 약간 놀랬던 점은 이게 뭐 리츠라는 건 아직도 많은 사람이 좀 어려워할 수도 있잖아요.
아, 네.
그 용어가 주는 어떤 이질감도 있고, 이 슈퍼마켓은 되게 친숙한데 이 슈퍼마켓 리츠인데 상당히 그 홈페이지나 어떤 트위터를 통해서 어떤 이게 투자자일 수도 있고 아니 소비자일 수도 있고 되게 소통을 되게 잘하는구나.
음, 네. 네. 네.
되게 보고 있으면 재미가 있더라고요. 약간 그런 점도 느낄 수 있었어요.
네. 네. 그 아까 물류 쪽 얘기하다가 하나 좀 빠뜨렸는데 중요한 부분 하나가 음.
음.
우리나라는 다른 기- 대형마트보다 음. 말씀하신 마켓컬리나 쿠팡 다른 업체들이 굉장히 더 높은 점유율을 가지고서 성장성도 굉장히 높게 가져가고 있는데 기존에 영국에서는 기존 대형마트 사업자들이 온라인을 잘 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음.
음.
저는 좀 부지 자체가 굉장히 다르다고 보고 있어요.
네네.
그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그런 이마트나 롯데마트, 홈플러스에 가보시면은 뭐 지방에는 큰 점포들도 있지만은 서울에는 대부분 이렇게 단독 건물이 많아요. 그 보통 주차장도 일 층부터 일, 이, 삼 층은 주차장이고 뭐 식료품점은 지하에 있고 위에 리테일이 있고 이렇게, 이렇게 분리되어 있죠.
그쵸. 음. 음, 음. 음.
근데 영국에서는 슈퍼마켓 건물이 있고 그 주변 부지가 주차장 부지가 굉장히 크거든요.
일종의 이제 물류센터처럼 이렇게 트럭이 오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여유 공간이 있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런 여유 공간이 충분히 있었기 때문에 그 안에 이제 새로운 물류 창고처럼 이렇게 개발을 해서 거기 그 부지를 오히려 이제 전진기지처럼 사용을 하는 것이죠.
음. 음. 음.
그런 면에서 우리나라와 이제 영국의 대형마트는 온라인에 접근할 때 좀 차별성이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일종의 그거는 이제 도심 내에 있을 가능성이 크니까, 예, 라스트 마일 이제 물류센터처럼 그런 식으로 기능을 할 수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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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나라도 이제는 점점 더 라스트 마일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영국에선 부지 자체를 라스트 마일로 사용할 수 있던 겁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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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 뭐 사실은 투자자분들께서 영국 슈퍼마켓 리츠까지 이렇게 직접적으로 관심을 가지는 게 쉽지만은 않은 일이지만, 이제 또 보면 이제 한번 이, 이 얘기를 들으시는 분들 한번 찾아봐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그, 그렇죠. 네.
이 슈퍼마켓이기 때문에 우리 일상에 되게 가깝고 또 영국인들의 삶도 이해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재밌는 지점들이 많고, 또 이제 전 세계적으로 리테일이나 이런 쪽이 섹터가 좀 많이 안 좋지만 여기 분명히 또 장점도 있는 회사고, 또 말씀 들어보면 이제 이커머스 발달에 따른 어떤 그런 물류 부지, 이런 물류 어떤 수요 필요한데 그런 것과도 사실은 이제 어, 같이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런 어떤 식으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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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하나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부동산 관점에서는 영국의 대형마트 리츠, 뭐 국내의 대형마트 리츠가 있다면 이게 부- 구조적으로는 똑같다고 보실 수 있어요. 그런데 언제나 중요한 것은 그 임차인의 상황이 굉장히 다를 수 있거든요.
네네.
국가적으로도 이런 다양한 차별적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임차인들의 비즈니스 상황을 잘 봐야 된다. 그런 면에서 국내와 영국은 굉장히 다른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예, 그런 섹터이다.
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영국 슈퍼마켓 리츠의 공고한 해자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